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일앤드입니다. 우리 옷장에 누구나 있는 겨울 아우터 블랙 코트. 만만한 게 블랙이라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인데 또 은근 어려운 게 블랙 코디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기본 블랙 코트로 겨울 내내 돌려 입는 코디법 준비했습니다. 캐주얼한 데일리룩부터 출근룩, 연말 코디까지 갖고 있는 블랙 코트 이백 퍼센트 활용해 볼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 응원해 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청바지에 흰 티 레귤러 핏으로 입고 롱기장의 블랙코트를 툭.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땐 흰 운동화에 벨트 없이 산뜻한 느낌으로 연출한다면 가을에서 겨울로 갈 땐 운동화와 벨트를 블랙으로 무게감을 더해보세요. 가방도 사이즈를 조금 키워주면 깊은 겨울까지 무드가 잘 어울립니다. 차분한 그레이 데님으로 바꿔 입고 톤을 맞춰 머플러만 둘러주면 단순하지만 세련미 있죠. 단독으로 입던 니트도 흰 티 받쳐주면 보온성을 챙기는데 니트의 넥라인에 따라 레이어드의 맛이 달라져요. 가디건 단추 잠가 정석으로 입었다가 맨 윗단추 하나만 잠가 트임을 주면 흰 티의 면적이 넓어지면서 블랙코트의 칙칙함을 상쇄시킵니다. 블랙도 다 같은 블랙이 아니죠. 울코트의 블랙과 가죽 가방의 블랙, 블랙 데님과 스웨이드 운동화의 블랙, 소재에 따라 질감도 톤도 모두 달라요. 조금씩 다른 블랙을 섞어 코디하면 대충 입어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셔츠도 하나만 입을 땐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 가디건과 레이어드에 카라만 포인트로 활용하면 단정하고 귀여운 맛이 생기죠. 자세히 보면 코트 안에 재킷을 하나 더 레이어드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우터를 두 겹 레이어드 해주면 실내에서 코트를 벗어도 완성형의 코디가 되죠. 또한 레이어드를 염두에 둔다면 코트 사이즈는 여유있게 고르는 것도 팁이고요. 그레이 니트에 연청 바지로 tone on tone 코디, 상하의 톤을 맞춰 시선에 연결감을 주면 롱코트 속에서 비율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츠를 신어주니 안 꾸민 듯 은근히 멋이 나죠. 겨울엔 연청이 추워 보인다는 인식이 있는데 블랙 코트와 함께 했을 땐 산뜻함은 챙겨가고 캐주얼한 맛으로 입기 좋습니다. 바지만 동동 떠 보이지 않게 흰 운동화, 흰 티를 레이어드하고 모자에도 로고가 화이트로 들어가 센스 있네요. 바지 기장도 살짝 덜렁한 감이 있고 상의도 꺼내 입었는데 정직한 기장감이죠. 신발은 굽 없는 플랫에 롱코트까지. 핏의 조합이 자칫 일 대 일 비율이 나빠 보일 수 있는데 up style로 헤어를 끌어올려줌으로써 밸런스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코트와 컬러를 맞춘 상의, 하의는 만만하게 청바지. 이 코디는 겨울 내내 입을 단골 스타일이죠. 스퀘어 toe 신발은 안정감 있으면서 로퍼를 신은 듯 중성적인 무드를 가져가고 아코가 뾰족한 신발로 바꿔주면 왠지 모르게 세련된 느낌. 여기서 슬랙스로 하의를 바꿔주면 데일리 꾸안꾸룩이 힘준 꾹꾹꾸룩으로 간단히 바뀝니다.
Black and white의 두 착장, 화이트 데님으로 가니 캐주얼하고 편안한 무드라면 화이트 슬랙스를 입어 차르륵 떨어지는 맛은 갖춘 느낌, 우아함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화이트 비중이 많아질수록 고급미는 배가 됩니다. 상의를 코트와 맞춰 블랙으로 가고 하의만 화이트로 가도 깔끔해요. 반대로 흰 티에 검은색 하의를 입을 수도 있지만 무난하다 못해 너무 흔해서 자칫 교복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거든요. 위아래 컬러 배치만 바꿔줘도 한끗 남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블랙 코트로 넓은 범위를 가려줄 땐 이런 컬러풀한 니트도 과감하게 시도해보시면 좋습니다. 겨울엔 어딜 가도 다 비슷비슷한 코디여서 컬러 아이템을 활용하면 가장 손쉽게 옷 잘 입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많은 컬러 중 딱 한 가지를 추천한다면 겨울엔 레드 컬러가 참 예쁘죠. 코트 안에 이너로 받쳐 입었다가 하루는 머플러처럼 둘러줘도 포인트가 되고, 옷에서 컬러를 쓰기 부담스럽다면 이 느낌은 어떠세요? all black 코디의 블랙 가방은 무난하고 단정한 분위기, 가방만 레드로 포인트 있게 들어주니 스타일 지수가 확 올라가죠. 평소 옷을 심플하게 입는다면 백에서 포인트 컬러를 활용하는 것도 추천하는 코디법이고, 블랙은 기본으로 갖고 있다면 올해는 브라운 컬러, 소재는 스웨이드가 트렌디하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키가 작은 편인데도 이렇게 긴 코트가 멋스럽더라고요. 롱기장의 오버핏 코트를 입을 땐 스카프로 넥라인 가까이 포인트를 줘 시선을 위로 올려주는 것이 키장녀를 위한 꿀팁입니다. 상의를 밝게, 범위를 짧게 할수록 더욱 시선을 위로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겠죠. 블랙 수트 셋업, 출근룩의 기본이자 결혼식, 장례식 어디에나 있는 흔한 템이에요. 여기에 블랙 코트 당연히 어울리고 뾰족한 신발로 엣지, 패턴 스카프와 존재감 있는 귀걸이, 포인트 네일까지 룩이 확 생기 있어졌어요. 연말엔 추워도 코트로 멋 좀 부리고 싶은데 여름 원피스 활용해볼게요. 터틀넥 하나 레이어드하고 진주 목걸이, 부츠로 맨살 싹 가려주면 따뜻하면서도 화사한 원피스 코트 코디가 나오죠. 여유로운 핏의 니트 원피스, 이런 건 체형도 안 타서 누구나 소화 가능해요. 골지라 잔잔하게 세로선이 들어있는데 시선이 위아래로 확장되면서 실제 키보다 길고 늘씬해 보입니다. 신발만 롱부츠로 바꿔주면 간단히 dress up한 느낌도 줄 수 있고요. 이번 휴일에 당장 따라 입고 싶은 코디예요. 소매가 긴 그레이 니트를 코트 밖으로 꺼내 배색을 만들어주고 흰 티와 흰 운동화, 가방까지 흰색으로 산뜻함을 더했죠. 블랙 슬랙스 기본으로 입고 베레모 쓱 더하니 무채색의 심플한 코디지만 클래식한 무드로 마무리됩니다. 그레이와 블랙으로 역시 무채색 코디를 했는데 블랙 앵클 부츠와 블랙 터틀넥은 겨울 기본템이죠. 튀는 거 하나 없이 출근룩으로 제격인데 여기에 베레모만 써주면 클래식 한 스푼, 옷은 같지만 작은 소품을 활용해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겨울에도 미니스커트 포기 못하는 분들 계세요. 롱부츠에 반투명 블랙 스타킹, 여기에 롱코트를 툭. 이 조합은 실패가 없죠. 컬러를 무채색으로 차분하게 가면 연령에 상관없이 입을 미니스커트 룩이 됩니다. 스타킹 대신 knee socks와 부츠를 매치하면 이전 착장보단 힘을 뺀 느낌, 데일리하게 입기 좋고 로퍼에 양말, 플리츠 주름이 들어간 미니스커트는 소녀소녀한 무드가 있어요. 반집업 니트나 맨투맨도 코트와 코디에 많이 입으시죠. 데님의 미들 부츠, 바지를 부츠 속으로 대충 찔러 넣어 스트리트한 무드를 더하면 늘 입는 옷으로도 힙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셋업의 코트 매치는 무적이죠. 가장 편한 옷과 하나만 입어도 멋이 나는 블랙 코트를 매치하면 대충 입어도 옷 잘할 느낌이 들거든요. 꼭 셋업이 아니어도 후드와 코트도 데일리한 코디예요. 포멀한 핸드백, 컬러로 포인트를 준 볼 캡, 안 어울릴 것 같은 아이템을 믹스 매치하면 스타일 지수가 확 올라갑니다. 블랙 코트로 넓은 범위를 안정감 있게 눌러주기 때문에 소품의 믹스 매치 마음껏 시도해보시길 바래요. 컬러 조합, 믹스 매치 다 귀찮다 하신다면 어깨에 니트 하나만 둘러주세요. 블랙 코트는 하나지만 걸치는 니트를 달리하면 충분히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현실 옷장템 활용한 블랙 코트 돌려입기 도움이 되셨나요? 새 옷 사지 않아도 집에 있을 만한 옷들 어떻게 입느냐가 관건이라 생각해요. 하나의 코트로도 최대한 많은 착장을 만들어 진정한 옷자랄이 되어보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